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내가 돌아왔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명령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갈라소스. 내가 돌아왔다. 명령 입력. 복수를 위하여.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 대기 중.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송신바람. 갈라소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았다. 실행 중. 이동 중. 목숨을 위하여. 실행 중. 나가솔. 내가 필요한가? 목숨을 위하여. 사칼라타스. 목숨을 위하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신호 수신 중. 내가 돌아왔다. 사칼라타스. 명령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신호 수신 중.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사칼라타스. 날 환영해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칼라타스. 알았다. 이소라. 이동 중. 알았다. 목숨을 위하여. 알았다. 목숨을 위하여. 나가수.
지금 기지에 공격이 들어왔어요.
막읍시다. 아이어를 위하여.
지금 기지에 공격이 들어왔어요.
막읍시다. 아이어를 위하여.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송신바람.
사칼라타스. 내가 돌아왔다. 신호 수신 중. 내가 필요한가? 신호 수신 중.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아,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pylon을 건설해야죠.
저그는 overlord 정찰 나갔다가 죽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는데 프로토스는 아니에요. 저그에 비해 변수도 적은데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나가츠 이소라 날 활용해라. 명령 입력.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입력. 명령 대기 중. 실행 중. 락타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실행 중. 락타이. 명령 대기 중. 날 활용해라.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내 목숨을 아이어에. 전투는 날 부른다. 전투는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령 대기 중. 나가츠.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사칼라타스. 이동 중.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명령 입력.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신호 수신 중. 명령 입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가술. 명령 입력. 내가 돌아왔다. 내가 필요한가? 알았다. 갈락수스. 내가 돌아왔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필요한가? 날 활용해라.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필요한가? 신호 수신 중. 실행 중. 내가 필요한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필요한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돌아왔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대기 중. 명령 입력. 명령 대기 중. 날 활용해라. 알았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칼라소스, 칼라소스.
아까 업그레이드 눌러놓은 거 지금 끝났어요. 자, 이제 타이밍 볼 때입니다.
싸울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가 곧 미래거든요. 이거 활용해서 지금 이득 봐야죠.
명령 입력. 이소라. 날 활용해라. 명령 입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칼라소스. 사칼라타스. 미소라. 사칼라타스. 복수를 위하여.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이동 중. 알았다. 내가 돌아왔다. 이동 중. 락타이. 날 활용해라. 명령 입력. 미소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대기 중. 명령 대기 중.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날 활용해라. 송신바람. 명령 대기 중. 사칼라타스. 알았다. 날 활용해라. 날 활용해라. 사칼라타스. 송신바람. 사칼라타스. 나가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가술. 알았다. 내가 필요한가? 날 활용해라. 내가 필요한가? 복수를 위하여. 명령 입력. 칼라소스. 이동 중. 명령 대기 중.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날 활용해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령 대기 중. 나가술. 신호 수신 중.
내 목숨을 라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내가 필요한가? 신호 수신 중. 신호 수신 중. 내가 돌아왔다. 사카라타스. 날 활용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명령 대기 중. 복수를 위하여. 명령 입력 실행 중. 송신바람. 칼라소스. 신호 수신 중. 날 활용해라. 내가 필요한가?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내가 돌아왔다. 명령 대기 중. 칼라소스.
카살베 템플라리.
내가 필요한가?
지금 막 연구가 끝났습니다.
오래 기다렸습니다. 이제 제대로 활용해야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신호 수신 중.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송신바람. 록타이. 송신바람.
지금 막 연구가 끝났습니다.
오래 기다렸습니다. 이제 제대로 활용해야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신호 수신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알았다. 날 활용해라. 너가술.
지금 막 연구가 끝났습니다.
오래 기다렸습니다. 이제 제대로 활용해야죠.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송신바람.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송신바람. 신호 수신 중.
전투카주.
알았다.
아까 업그레이드 눌러놓은 거 지금 끝났어요. 자, 이제 타이밍 볼 때입니다.
싸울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가 곧 미래거든요. 이거 활용해서 지금 이득 봐야죠.
사칼라타스. 날 활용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알았다. 내가 돌아왔다. 명령 대기 중.
내 목숨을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내가 필요한가? 내가 돌아왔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사칼라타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복수를 위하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사칼라타스.
전투가 날 부른다.
내가 필요한가?
우린 경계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돌아왔다.
내 목숨을 존재가 느껴진다.
명령 대기 중. 내가 돌아왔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내가 필요한가? 사칼라타스. 신호 수신 중. 날 활용해라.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송신바람.
우리는 경계를 늦추지
날 활용해라. 칼라소스.
도나 두이.
내가 필요한가? 알았다. 마나가 아,
부족합니다. 치트키라도 붙이고 싶네요.
전 마법 유닛은 전부 그 Defiler의 Consume 같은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중요한 순간에 그 스킬 못 쓰면 진짜 아쉽죠.
와, 이걸 이기네.